안녕하세요. 시사엔 김하은입니다. 여러분, 설날에 세뱃돈 많이 받으셨나요? 저도 은행에서 빳빳한 쇠돈을 준비해서 제 조카들한테 세뱃돈을 줬는데 저도 어릴 때부터 보관해온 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. 두둥탁.
옛날만 오면 옛날 사람 아니에요?
나 때는 말이야. <laughs> 이런 돈을 썼어요. 저는 옛날 지폐가 집에 보관하고 있던 게 있더라고요. 너무 소중해서 막 함부로 다루지도 못하고 함부로 쓰지도 못했던 이렇게 소중한 지폐. 근데 가끔 이런 기사 본 적 있으시죠? 현금 구천이백만 원, 오만 원권 천팔백여 장에 달하는 지폐가 습기에 손상이 되고 자택에 불이 나서 천이백여만 원에 달하는 지폐가 불에 탔다는 기사. 이런 기사들 종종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. 와, 실제로 이런 일 겪으면 얼마나 속이 터지겠어요. 한국은행이 지난달에 발표한 바에 따르면 지난 한 해 폐기한 손상화폐가 사억 천이백육십팔만 장, 금액으로 따지면 이조 육천사백십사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잘 느껴지지 않으니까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. 폐기된 지폐를 한 장씩 길게 이어붙이면 총 길이가 오만 이천사백십팔 킬로미터, 경부고속도로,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고속도로로 약 육십삼 회 왕복하는 거리에 해당하고요. 위로 높이 쌓으면 총 높이가 십이만 구천오백이십육 미터, 세계 최고봉인 에베레스트 산의 열다섯 배, 롯데월드 타워보다는 이백삼십삼 배나 높대요. 아까 기사에서처럼 화재나 수해로 지폐가 손상이 돼서 못 쓰게 됐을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냥 버려야 할까요? 아니죠. 정말 다행스럽게도 시중은행이나 한국은행의 화폐 교환 창구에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뭐 다 바꿔주는 건 아닌데요. 기준이 있다고 해요. 지금부터 그 기준을 말씀드릴게요. 지폐의 경우에는 남아있는 면적의 크기에 따라 액면 금액의 전액 또는 반액 교환을 해주거나 무효로 처리한다고 돼 있어요. 좀 더 자세히 보면 지폐에 남아있는 면적이 사분의 삼 이상이어야 전액을 교환해 줍니다. 오분의 이 이상이면 액면 금액의 반액만 교환되는데요. 오분의 이 미만이면 교환을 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. 또 불에 타버린 돈도 손상화폐니까 남아있는 면적의 크기에 따라서 교환을 해주는데 그을린 부분의 상태에 따라서 교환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불에 탄 부분도 지폐 조각으로 간주해서 교환 가능한 면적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해요. 어쨌든 손상된 지폐는 이렇게 교환을 받으면 되고, 그러면 은행에 모인 이 손상된 지폐들은 어떻게 될까요? 한국은행의 경우 예전에는 이 폐기가 결정된 지폐들의 구멍을 뚫어서 한꺼번에 용해 공장에 보내서 화학물질로 녹였다고 해요. 현재는 기계에 넣고 분쇄를 한 뒤에 압축 처리를 해서 건축용 바닥재나 자동차 진동 방지용 패드로 재활용한다고 해요. 여러분이 지금 밟고 있는 그 바닥, 사실은 지폐였을지도. 진짜 이 만 원이 옛날엔 일주일의 행복이었는데, 그쵸? 이제 시대가 변했으니까 제가 그동안 고이 간직해왔던 이 구권, 신권으로 바꿔서 써야겠습니다. 여러분도 혹시 집에 옛날 지폐 있는지 찾아보세요. 지금까지 시사엔 김하은이었습니다.